드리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그리스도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행복을 나누는 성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또 행복을 체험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임마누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에 메시아가 임할 것인데 그 메시아는 임마누엘이라고 예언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요셉에게 천사를 통해서 마리아가 임신하는 것은 약속에 의하여 임신한 것으로 그는 장차 인류를 구원하고 또 함께할 임마누엘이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보면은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또 임마누엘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임마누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체험한다면은 우리는 어느 곳에 있든지 기쁘고 또 행복할 줄로 믿습니다. 어, 이것을 잘 가르쳐준 말씀이 바로 사무엘하 칠 장의 말씀입니다. 어, 다윗이 임금이 되자마자 주변 국가들을 과 전쟁을 하고 그리고 그 영토를 이제 확장을 한 다음에 잠깐 동안 이 서로 전쟁하는 것을 쉬는 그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때의 다윗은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건축할 계획을 세우고 이것을 나단 선지자와 상의를 합니다. 나단 선지자는 하나님 앞에 다윗의 계획이 실행될 수 있도록 기도했지만은 의외로 하나님의 반응은 내가 너희들에게 애굽에서 나온 이후부터 지금까지 왜 너희들이 나를 위하여 내 집을 짓지 않느냐고 말한 적이 있느냐. 이제부터 너희들이 집을 짓는다고 하는데 지금 당장은 짓지 말라 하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에, 사무엘하에서는 왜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막으셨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지는 않으셨지만은 역대상 이십팔 장 삼 절에 보면 하나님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전쟁을 많이 한 사람이라 피를 많이 흘렸으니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면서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는 이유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어, 다윗을 위해서 하나님 스스로가 어, 계획을 어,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북쪽 이스라엘과는 달리 다윗의 후손들이 계속 유대를 통치할 것과 그리고 그 이후에 메시아가 태어날 것이라는 계획을 세워주셨습니다. 이 이야기를 하나님은 나단 선지자에게 했고 나단 선지자는 다윗에게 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이런 모습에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처럼 감사의 기도를 하면서 그가 행복해했던 모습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사실 행복은 아, 내가 오늘부터 행복해져야지 하고 결심한다고 행복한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또 내가 가진 것이 많다고 어, 행복한 것은 결코 또 아닙니다. 어, 미국의 그 조엘 오스틴 목사님은 에, 행복해지고 싶다면 마음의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께 집중하라 하고 어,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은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어도 오직 예수님께 초점을 맞출 때에만이 행복할 수 있다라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그것을 다윗이 몸소 실천을 했었고, 이제 우리가 이천십구 년을 시작하면서 이 올 한 해가 하나님의 주신 은혜로 또 행복하고 또 기쁨이 넘치는 그런 삶이 되기를 소망을 합니다. 그러면 다윗은 자기가 계획한 것이 이루어졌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행복할 수 있었을까? 두 가지의 원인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은 하나님과 소통하십시오. 이 평범한 집에서 태어난 다윗이었죠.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으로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기름 부음을 받고 이제 차기 왕으로 세워, 세움을 입었죠.
어, 근데 사울은, 어, 자기 아들 요나단을 왕으로 세우고 싶어서, 어, 다윗을 죽이기 위해, 어, 참 노력을 많이 했었습니다. 하지만은 하나님은 그때마다, 어, 다윗을 보호해 주셨고 사울의 계획을, 에, 막아 주셨습니다. 다윗은 한순간도 여유를 가질 수 없는 도망자의 신세였음에도 불구하고, 어, 계속 하나님과, 에, 교제를 나눴습니다. 이제 왕이 죽고 사울이 죽고 다윗이, 에, 왕이 되자마자, 어, 나라를 체계적으로 이제 세웠습니다. 그러면서도 또 하나님에 대한, 어, 그 열정을 품고, 어, 종교를, 에, 체계적으로, 어, 세우기 위해서, 에, 아삽이라는 사람을 또 임명을 했고, 그 아삽을 통해서, 어, 성가대를 운영을 하게 하고, 그리고, 어, 뭐, 어, 종교 음악에 대한 교, 어, 예배 음악에 대한 모든 것을, 에, 그에게 맡겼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윗은, 에, 또 악기들을 또 만들고 또 따로 구별을 해서 예배 드릴 때에 악기를 사용할 수 있도록 또 연주자들을, 어, 또 세웠습니다. 그리고, 어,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 에, 설계도를 그렸고, 그리고 많은, 에, 성전 건축 재료들을, 에, 준비를, 어, 했었습니다. 근데 생각지도 않게 너는 성전을 지을 수가 없다라는 말을 들었을 때에 다윗은 안 되는 것에 대해서 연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약속해 주시는 말씀을 붙잡고 감사기도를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소통의 방법입니다. 소통이란 의미가 뭡니까? 국어사전을 보니까 뜻이 서로 잘 통해서 오해가 없는 것, 어떤 것이 막히지 않고 잘 통하는 것. 하나님과 다윗을 보면은요, 뜻이 잘 맞았습니다. 그래서 오해가 없었습니다. 어, 예를 들어볼까요? 다윗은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계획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다윗의 계획을 막으셨습니다. 근데 다윗은 섭섭하지 않았습니다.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자기보다 자기를 더 잘 알고 계심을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나는 부족하다라는 것을 고백을 했습니다.
서로 오해가 없이 뜻이 잘 통했다라는 의미입니다. 다윗이 우리에게 하나님 앞에 보인 자신의 모습을 통해서 소통을 말하고 싶었던 것은 뭐냐면 내 연약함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 이것을 전적으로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이었습니다. 이 소통하는 데에 가장 중요한 거는요, 배려와 이해입니다. 우리 사람과 사람과의 소통 속에서도 배려하고 이해하는 마음이 있을 때에 오해가 생기지를 않습니다. 근데 하나님은요, 다윗을 충분히 이해하시면서 배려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다윗 역시 자기의 부족한 부분을 인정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계획이 성취가 되지 않았어도 오히려 행복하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두 번째로 다윗이 행복했던 이유는 뭐냐면 약속을 붙잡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아야 됩니다. 오늘 사무엘하 칠 장 이십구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이제 청하건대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다윗은 자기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면서 소통하는 것으로만 행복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는 더 큰 기쁨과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었던 것은 자기를 위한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나단 선지자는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다윗과 그의 후손들을 위한 계획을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 그때 다윗은 하나님께 나가서 하나님, 이 약속대로 종과 종의 집에 영원히 복을 주어서 주 앞에 영원히 서게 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했습니다. 사람들이 소통을 강조하죠. 그리고 또 소통을 잘할 수 있는 방법들을 가르쳐 주죠. 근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사람과 사람 사이의 소통에 있어서 배려와 이해도 중요하지만 신뢰가 있어야 됩니다. 그 사람을 이해해 주는 것도 좋지만은 더 중요한 거는 그 사람을 믿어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믿는다고 했었을 때에 우리가 흔히 에, 실수할 수 있는 것들이 뭐냐면 그 믿음을 하나님의 믿음과 동일시하는 경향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사야서 이 장 이십이 절을 보시면은요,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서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샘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라는 이 표현이 영어 성경이나 독일어 성경에 보면은 똑같이 사람을 믿지 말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은 사랑의 대상이지 믿음의 대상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불행한 이유는 뭐냐면 사람을 쉽게 믿고 전적으로 의지하다가 배반당할 때에 불행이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은 인간들의 불성실, 또 자기 이익 앞에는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는 그 악함을 이미 아셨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사람을 믿지 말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것을 잘 알면서도 너무 쉽게 사람을 믿고 또 그 사람으로 인하여 너무 쉽게 상처를 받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근데 다, 나단과 다윗의 관계를 한번 보십시오. 다윗은 계획 세운 것을 나단하고 상의를 했습니다. 선지자이기 때문에. 그리고 선지자는 그 다윗의 계획을 듣고 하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나단 선지자에게 다윗을 향한 계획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말씀을 들은 나단 선지자는 그 다음날 왕을 찾아가서 있는 그대로 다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성전 계획에 대해서는 나단과 다윗이 여기서 끝입니다. 다윗은 더 이상 나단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나단과 상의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분명히 알았기 때문에 이제 다윗 스스로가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께 나아갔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분명하게 소통하고 있다라는 믿음의 확신이 있다면은 이제는 어느 누구도 의지해서는 안 됩니다. 그 주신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잡아야만 합니다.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또 하나님만 바라보도록 인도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근데 다윗만 그러지 않았어요. 창세기에 나오는 요셉을 보십시오. 요셉은 두 번이나 비슷한 꿈을 꾸었습니다. 근데 이 꿈 때문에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이스마엘 대상들에게 팔려서 애굽에 가가지고 노예 생활도 하고 또 죄수 생활도 감옥 생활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끝까지 하나님만 바라봤습니다. 이제 삼십 세 되던 해에 애굽의 바로 왕이 꾼 꿈을 해석해주고 그는, 어, 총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애굽을 비롯해서 주변에 있는 나라들이 가뭄으로 고생했을 때에 형들이 자기에게 와서 절을 하면서 곡식을 구했습니다. 꿈이 성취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식구들을 다 초대해가지고 애굽 땅에서 고센이라는 곳에서 함께 살았습니다. 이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몇 년이 걸렸는지 아십니까? 십칠 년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요셉은 단 한 번도 죄의 현장에 들어서 있지 않았습니다. 그가 끝까지 죄를 짓지 않고 총 꿈이 이루어질 때까지 흔들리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자기에게 주-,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잡았기 때문입니다. 행복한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은 약속의 말씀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는 무엇보다도 주님과 깊은 관계를 맺으시고 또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새로워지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행복은 균형이 맞을 때에 나타납니다. 하나님과 다윗 사이에 균형이 이루어졌을 때에 하나님은 다윗을 기뻐하셨고 다윗은 계획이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하나님을 무한 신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역대상 이십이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을 보십시오. 자기 계획이 무산됐다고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준비했습니다.
우리의 삶도 그러 이와 같았으면 좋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마지막으로 한번 보십시다. 우리 함께 한번 다 같이 읽어보십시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내가 어떻게 할 때에 행복한가? 그것은 하나님과의 소통이에요. 하나님과 어떻게 소통할 때에 행복할 수 있는가? 그것은 다윗과 같은 삶을 살 때에 가능한 거예요. 하나님과 소통하십시오. 어떤 상황에 있어서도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흔들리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의 삶에서 하나님을 구체적으로 체험하고 마음 깊은 곳에서 나오는 고백을 통하여 삶의 행복이 깃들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이 시간